글로벌 모바일 비전 이천십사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이 충전기가 없어서 곤란하셨던 적 많으실 겁니다. 이제는요, 무선으로 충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스마트팩토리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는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어떤 제품인가요?
어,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 무선 충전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품의 라인만 연결하시면 그냥 핸드폰에다가 잭을 꽂지 않으셔도 그냥 올려놓으시는 걸로도 충전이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아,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가능한 거죠?
어, 자기유도 방식이라는 그 방- 무선 충전 방식으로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이제 자기장을 이용해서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러면 보통은 차 안에서 많이 사용이 되나요?
보통은 가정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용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음, 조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는 룸미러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탠드 타입들이 있는데 스탠드 타입은 대시보드 위에 올려놓을 거고 룸미러 타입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네.
직접적으로 차량에 에이씨씨 라인이나 아니면 시가잭에다 연결을 하신 다음에 그냥 핸드폰을 올려주시는 걸로도 충전이 가능하죠.
아, 그러면 이렇게 올려진 상태에서 저희가 뭐 티맵을 본다든지 이런 것도 가능한 건가요?
물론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차량용 제품이다 보니까 온도 제어 센서나 아니면은 과전압 제어, 어, 과전압 센서 그리고 이물질 감지 센서가 전체적으로 잡혀 있어서 안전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이제는요, 여러분 차 안에서 휴대폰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충전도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